첫 번째 게임은 아기 돼지, 새끼 돼지입니다.
아기 돼지.
똑같은 말 아니야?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개 매니큐어 발랐네. 발가락에 빨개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라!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마지막 최후의 1인으로 남은 분에게 10점을 드립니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잘.
근데 이해를 못했어.
그러니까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바닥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매!
발바닥에?
언니가 말해야 돼.
매?
매! 이렇게 하면은 언니가 당근, 당근 이런 거, 당근 게임. 네. 언니가 말해야 돼.
매? 왜 매야?
나도 매까지예요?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매!
매? 네, 네, 네.
아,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발랐네. 발랐네.
네? 니은. 아, 발랐네.
발랐네. 네.
아, 네? 매가 아니라?
어. 뭐야, 잘못 알려주고 있잖아. 발랐네인데 발랐네. 매. 염소냐. 발랐네. 매.
나 매라고 할 거야.
아니 나
다시 말해야 된다고요?
아기 돼지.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와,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빨간. 와우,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와, 헷갈려. 오케이, 오케이. 느낌 왔어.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발가락에.
발가락에.
왜 크게서 왔어요? 탈락, 탈락.
첫 번째 라운드 웬디 탈락입니다.
아, damn.
다시 가겠습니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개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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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큐어 발랐네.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새끼 돼지 발가락에.
우린 나랑 함께 가는 거야. Damn, girl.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왜 발라?
왜 발가락에 왜 바르냐고 빨간 매니큐어를.
발가락에. 2라운드 슬기 탈락입니다. 발가락에. <laughs> 발가락에.
발가락에 왜 바르냐고 빨간 매니큐어를.
가겠습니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탈락 탈락 탈락. 네, 네, 네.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가겠습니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오!
무슨 3라운드 아이린 탈락입니다.
한라산을 마시는 게 아니었어.
자, 이제 둘이 하는 거야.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아기 돼지.
웬디 탈락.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마시는 게 아니었어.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
나 결승전 올라온 거 처음인 것 같아. 예림아 정신 차리자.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나 잘하네.
하나, 둘, 셋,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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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 나타날 것 같아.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잘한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저 그냥 잘게요.
지금부터 속도전입니다.
속도전으로? 헐, 몇 초 만에 하는. 내가 이겨주겠어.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
예리부터.
오케이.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2초 46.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와. 이겼다, 이겼다. 2초 4.
최종 라운드 조이 10점 추가됐습니다.
아기 새끼 돼지 와, 나 아직도 안 돼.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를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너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초 해봐, 초 해봐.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너부터 해.
아, 발가락 맞았어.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아기 돼지 새끼 돼지 슬기 슬기 너 go! 슬기 go!
슬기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랐네. 실패! 실패! 3초 6입니다. 웬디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와, 이상해요. 안 돼요. 어려워.
아이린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라버렸네.
발라버렸어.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나와? 발라버렸네.
왜 나?
야, 자, 한번 다시 해볼래요. 시작!
아기 돼지 새끼 돼지 발가락에 빨간 매니큐어 발라버렸네. 발라버렸네.
왜 저래? 아니 개그야 뭐야? 왜 저러는 거야?
발라버렸네 뭐야? 안 할래요.
하지 마라 그냥.
첫 번째 게임은 조이 씨의 승리로 10점 드릴게요.
와우. 네, 재밌다.
두 번째 게임은 호빵 게임입니다.
또 뭐야?
처음 게임을 지목하는 사람이 호찐 대 중 하나를 외치는데요.
호찐대요? 호!
빵! 찐! 빵!
대.
빵! 아, 탈락.
너 오늘 왜 하는 거야? 언니가 찐이잖아.
탈락!
나 탈락 아니야!
내가 하면은 너랑 이렇게 되는 거야.
호가 뭐라고?
호가 나.
너가. 내가 만약에 호 하면 너 빵 해야 돼, 너가.
빵. 찐 하면은
왜 이렇게 어려워? 007빵 뭐 이런 거네.
호가 뭐라고요?
이게 호는 이렇게 지목했으면 너가 빵.
아.
너무 어려워.
연습해보자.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뭐야 방금? 뭐야? 언니 귀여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이게 빵이라고요?
이게 뭐야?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호! 아! 호! 아! 호! 아!
아, 빵이라고.
나 모르겠어. 야, 얘 뭐 하는 거야? 호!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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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다 무조건 빵이 앙 없어.
호, 빵! 이렇게.
어.
거야? 나 아까도 뭐였지? 뭐, 왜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누구한테?
네, 다시 할게요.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빵!
호.
대!
빵! 아, 나 아니잖아. 대! 빵! 아, 나 아니잖아.
빵!
너 안 해야지, 너.
아,
나 맞아.
지목한 당한 사람이 안 하는
순서가 있는 거예요?
호 다음에 뭐야?
또 빵, 찐빵.
찐. 저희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니야, 해보자.
머리가 안 돌아가요.
아니야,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시작.
호빵 찐빵 대빵 호빵 찐빵 대빵
호! 호! 아, 호! 호! 아. 오, 자존심 공격했어!
할 수 있다며.
자존심 지대로 공격했어. 다시 해. 탈락! 나 탈락! 나 탈락 아니야! 내가 빵을 했잖아. 호로 대신했을 뿐이야.
와, 진짜 어렵다.
이제 실전.
실전? 오케이. 나 탈락 아니야.
방금 실전이었어요.
연습이었다! 시작.